얼마 만에 공항인지 거의 이 년 만에 해외를 가는 것 같은데요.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오랜만에 해외 나가려고 봤더니 여권이 만료가 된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바로 발급받은 신여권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스타벅스 한 잔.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네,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짜가 오월 일일인데 피씨알 검사 없어지고 첫 바다로 온 거예요. 대박입니다. 아직까지 살짝 태국인 거 실감이 안 나고 오늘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저희는 지금 택시 타고 숙소로 갔다가 내일 다시 코사무이로 떠날 예정입니다. 이거 알아서 해주시나 봐요. 만지지 말래. 이렇게 티켓이 뽑아져 나옵니다. 저희 택시는 핑크 택시. 핑크 핑크. 아, 어, 아, 어디로 가니?
아, where go? 아, there.
아니야? 왜, 왜? 아우. 왜, 왜?
Area area สุวรรณภูมิปะ area สุวรรณภูมิ driver.
아, 먼 길, 먼 길 가는 데 같은데?
뭐래, 뭐래? 뭐래, 뭐래?
근데 친절하시다, 되게.
숙소까지 백 바트 정도 나왔어요. 짐 가격 이십 바트 포함.
ไม่มันมันมี have the surcharge in airport fifty มันเป็น one hundred and fifty บาท fifty one hundred and fifty บาท มัน มี meter อ่า meter and the surcharge surcharge airport fifty
와? 와? 아,
in in the bag twenty.
야, 오케이. 아, 추가 금액이 붙나 보다. 그, 뭔가 당한 느낌 같긴 한데. 그래.
Yes sir, one fifty.
야, thank you.
Okay, นี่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오, good. 어, 진짜 괜찮다. 얍. 신발 신고 가? 엄청 깔끔하다. 이 현대식 건물. 참. 숙소에서 나와서 열심히 먹을 걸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왔는데 맥주 한잔은 해야죠, 그쵸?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이십 분인데 close? 아, 저쪽에 가보자. 저기 두 시까지 한 데 있었어. 예, 전부 다 태국어로 돼 있어요.
일단 뭐 morning glory 하나 시키고.
나 예전에 모닝글로리 실패했는데 맛있을까? 말레이시아에서 맛이 없었어.
맛이 없을 수가 있나?
몰라, 태국 거는 맛있겠지? 먹어볼게. 아, 맥주 두 개 시켰는데 엄청 큰 게 왔어요. 아우. 오, good. 오. <laughs>
아,
대화? 사람 많아?
개 같은데?
개 많다고?
어, 분위기도 어둡고 좋고.
아씨. 아.
중간에 뭐 봤다는 거 뭘 본 거야?
몰라. 난 그쯤인 줄 알았어. 이 지도가 인식을 잘 못하더라고. 조금만 더 갈 거 그랬다. 아, 저희가 가려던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laughs> 라이브도 하고 막 그런 데였는데, 아, 바로 옆 가게였어요. 외국인 많아 저기? 분위기 좋아? 옆에? 여기보다 좀 느낌 있어?
여기는 local 느낌이 여기가 더 나.
어, 어. 아, 여기가 조금 더 local이고. 근데 저기 음식이 진짜 맛있대. 아쉽네요. 가려고 했었는데.
잘 튀겼네. 깐풍기 스타일인가 보다.
음. 진짜 양념치킨이랑 맛 비슷하다.
음. 근데 이름이 뭘까?
물어볼까? 다른 음식 나오면 물어보자. 까먹은 것 같아. 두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저 한참 있다가 나왔죠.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 깔끔하네. 숙소에서 한 삼십 초 걸었나? 삼십 초도 아니야. 한 십 초 걸었다. 맛집처럼 생겨가지고 여기 갑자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어때? 맛있어?
쳐.
와, 태국 음식은 거의 다 이런 신맛 나는 거지. 어, 너무 신데?
고기만 먹어 그냥.
아, 국물 같은 거 시킬 때 계속 이렇게 신맛 나면 어떡하지?
진짜 거의 그럴 가능성이 좀 크지?
그치? 태국 음식이 딴 건 다 좋은데 볶음 요리 이런 거는 맛있는데 국물이 다 시더라. 뭐 이거는 맛있겠지. 응, 맛있어 이거는. <laughs> 그래?
이거 약간 매콤하다.
아, 여기 집 자체가 고추 모양이 있어서 매운 음식 파는 데인가 봐. 근데 먹기 좋게 이렇게 다 발라져 있네 이거는.
아, 그냥 이건 괜찮아?
별로야? 괜찮아? 반숙 같은 거 있더만. 사진이랑 너무 다르잖아.
아, 진짜. 반숙이 아니라 절임
계란이? 맛있네 이거는. 어?
내 스타일 아니야, 계란. 깜짝 놀랐어.
이거 그냥 토마토가 맛있는 거야.
어, 계란 심하다.
계란 못 먹겠다.
아니, 자기야, 계란 너무 충격적인데 지금?
계란 먹지 마.
이게 제일 맛있다.
아,
근데 이거 닭이야?
포크를 시켰는데? 먹자.
근데 이, 이 뼈가 돼지 뼈야?
이거 닭뼈같이.
닭뼈처럼 생겼는데? 큰일 났습니다. 망고밥을 시켰어요. 이 전설의 망고밥.
쏨땀. 맛있어.
밥 색깔이 진짜 특이하다. 근데 얘는 사진보다 예쁘다. 어?
밥 자체는 맛있어.
밥 개 맛있다.
달달해. 뭐지?
왜? 괜찮아?
이게 무슨 표현을 해야 되지?
떡 먹는 느낌인 것 같아.
나쁘지도 않은 게 이상하네. 신기하네.
맛있는데? 생각보다 심하게 맛있는데 이거? <laughs> 이 중에서 제일 맛있어. 잘 시켰네. 어, 진짜 왜 생각난다는지 알겠어, 그 사람이. 어, 진짜 망고밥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강추. 오, 근데 진짜 망고밥 엄청 맛있던데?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 다른 거 먹고 입맛 베리기 싫어가지고 <laughs> 망고밥 먹고 지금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커피. 음. 원두 엄청 탄맛 나는데? 좋네요.